요한복음 십팔 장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순간의 선택이 영원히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같이 나눕니다. 우리 인생의 열매는 내가 행한 선택으로 결정이 됩니다. 경제학 쪽에 바이블이라고 할 수 있는 그레고리 맨큐의 책 경제학 서론을 보면 제일 원론에 이런 내용을 이야기합니다. 모든 선택에는 대가가 있다. 경제적 이익과 손실은 모두 선택의 결과이기에 내가 지금 무엇을 선택하는 그 순간 이미 성공과 실패가 결정된 것이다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오늘처럼 이 악한 세상을 바른 선택을 하며 살아가기를 원한다면 우리의 눈이, 우리의 눈이 밝아야 합니다. 영적으로 이야기하면 이것은 육안이 아니라 영안이 밝아야 바른 선택이 가능하다는 도전입니다. 아브라함은 영안이 굉장히 밝았던 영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조카였던 롯은 그러지를 못했죠. 히브리 원어를 보면 롯이라는 단어가 명사가 아니라 동사로 쓰였을 때에는 이런 뜻이 있다고 합니다. 무엇인가로부터 가리다, 덮다 또는 어둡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롯이란 인물의 특징이 있습니다. 영적인 선택맹이었다는 거예요. 영어로 얘기하면 choice blindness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날 가장 심각한 영적 질병 중 하나가 바로 선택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른 선택이 중요하지만 우리의 현실에서 이것이 너무나도 멀리 있고 또 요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바른 선택이 있어야 우리의 미래도 밝아질 수 있고 바른 선택이 있어야 우리의 인생 가운데 맺는 열매도 달라질 수 있는 것입니다.
본문을 보면 가룟 유다가 박해자들과 함께 예수님을 체포하러 왔습니다. 주님은 그것을 알고 본인이 바로 너희가 찾는 사람이다 이야기를 하신 다음에 부탁을 합니다. 이 제자들만큼은 놓아서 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충동적이었었던 베드로의 그 칼부림으로 인하여서 어려운 상황에 처하는 것도 오늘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은 내용을 여러분 한번 머리로 그려보시기를 원해요. 이 본문의 내용을 보면 긴 시간 동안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는 우리가 접할 수 있는 다양한 선택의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이를테면 유대인들의 선택과 주님의 선택이 달랐고 사도 베드로와 예수님의 선택도 굉장히 다르게 표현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과거 한국의 어떤 전자회사가 이런 이야기를 했죠. 순간의 선택이 십 년을 좌우합니다 라는 것 아마 기억이 나실 거예요. 그런데 이 이야기를 다시 한번 곱씹어 보면 이렇습니다. 여러분, 바른 선택이라면 십 년이라는 시간은 굉장히 짧은 시간입니다. 그런데 그 선택이 잘못됐고 그릇됐고 문제가 있는 선택이라면은요, 그 십 년의 시간은 너무나도 길고 힘든 어려움이 삶에 다가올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믿는 신앙인에게 있어서 순간의 선택은 십 년이 아니라 사실은 영원까지 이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으면서 구원의 열매, 영생의 열매, 더 나아가서는 정말 하나님 주시는 많은 능력과 성공과 번영을 얻기를 원한다면은요, 우리가 이 시간부터라도 바른 선택을 하는 것으로부터 이 모든 은혜가 가능하다는 것 마음에 새길 수 있기를 원합니다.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가 과연 기독교인다운 선택, 과연 무엇이 있을까, 어떻게 해야 될까, 본문이 주는 메시지를 같이 한번 나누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생각할 것은요, 우리가 바른 선택을 사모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하는 범죄를 저지르지 말아야 됩니다. 말씀을 이용하지 말자는 거예요. 본문을 보면 겟세마네로 주님을 체포하러 왔던 사람들은 로마의 군인들이 주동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그냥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같이 왔던 영혼들이었고, 정말 주님을 잡기를 원했던 영혼들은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당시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에 대한 시기도 많이 있었고 또 질투도 굉장히 많이 있어서 주님을 체포하고 심지어는 죽이려고 했지만 그 빌미를 자신들의 시기와 질투 때문이 아니라 사실은 율법으로 거짓으로 그것을 이용했던 것입니다. 다양한 거짓 증인들을 세웁니다. 억지로 주님을 율법으로 올가매려고 하는 악함이 그들의 언행에 나타났던 거예요.
주님이 신성모독을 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손을 씻지 않았다고 얘기를 했고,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고, 더 나아가서는 죄인과 함께 식사를 하고 성전을 모독했다고 하는 많은 빌미를 가지고 주님 앞에 시비 걸며 나왔던 거예요. 중요한 것은 율법의 근본 정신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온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시기와 질투로 인하여서 율법을 이용하는 악한 선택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결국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이었던 율법을 이용하였고, 아니 악용함으로 인하여서 결국 성자 예수님을 십자가의 죽음으로 몰아가고 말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참된 신학, 참된 신앙은 이 땅으로부터 비롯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위로부터 주어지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 땅의 상황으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려고 하고 이 땅의 상황으로 말씀을 갖다 적용하려고 할 때 개인적으로 은혜가 될지는 모르지만 잘못하면 내 죄로 인하여 말씀을 이용하고 오용하고 남용할 수 있는 범죄가 적지 않다는 거예요. 실제로 현대 신앙인들 가운데 말씀의 배경 제대로 모릅니다. 진짜 의도도 제대로 모릅니다. 그런데 내 뜻과 내 주장과 내가 원하는 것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오용하고 남용해서 범죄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런데 말씀을 오용하고 악용하는 것은요, 누군가를 살리는 것에 쓰임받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아프게 하고 범죄하는 것에 쓰일 수밖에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말씀을 내가 어떤 목적으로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그것을 이용할 수도 있고 더 나아가선 악용할 수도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들이 가릴 수도 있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하며 살지 않으려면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 본문은 저희들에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말씀에 맞추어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씀에 맞추는 순종이 있을 때에 비로소 바른 선택이라고 저희들에게 도전합니다. 본문 구 절을 한번 보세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주님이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가롯 유다도 다 아는 겟세마네 동산으로 일부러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잡으러 왔던 그 많은 무리들에게 내가 나사렛 예수라고 당당하게 두 번이나 자기의 정체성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님에게 주신 제자들을 살리고 그들을 지키기 위한 방법이 주님의 방법이 그렇게 나타났던 거예요. 여러분, 실제로 예수님은 십자가의 그 잔이 버거웠고 두려운 마음도 있었지만은 그래도 하나님 말씀에 자신을 맞추고 자기의 선택을 맞추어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 십자가를 지심으로 인류의 죄악을 대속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주님은 생과 사를 결정하는 중요한 순간, 생사를 가늠하는 그 중요한 순간에도 하나님의 말씀에 먼저 맞추었고 순종함으로 인하여서 저희에게 바른 선택의 본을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오늘날 참 많은 신앙인들이 있고 많은 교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신앙인들의 딜레마가 있다면 말씀을 듣고 은혜도 받습니다. 감동도 받습니다. 마음의 찔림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맞추어 살아가려는 노력은 너무나도 부족합니다. 말씀을 어렵다고 얘기를 하고 부담이 된다고 얘기를 하고 내가 해야 될 일이 아니라고 얘기할 때도 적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된다, 그거를 선택해야 된다, 여기까지는 동의하세요. 그런데 한 발자국을 더 나가서 말씀에 맞추어 사는 삶을 선택해야 된다, 여기에 대해서는 주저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영적인 선택 맹을 이기려면은 은혜 받은 말씀에 내가 하는 선택과 내가 하는 그 의지까지도 하나님 말씀에 맞추어 살아가는 지혜가 저희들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말씀에 맞출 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주관해 주십니다. 책임져 주세요. 앞서 가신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이 말씀대로 살아가야 돼. 한 번이 아니라 반복적으로 저희들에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말씀에 맞추지 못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는가 우리 자신의 모습을 되돌아보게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가, 말씀을 대하는 태도에 따라서 말씀에 맞추는 정도가 달라진다는 걸 아시는지요? 이를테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고 능력의 말씀이라는 것을 인정하면 맞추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입술로만 말씀의 능력을 인정할 경우에는 현실은 그 중요성이 과소평가되어지고 말씀을 제대로 맞추지 않을 때가 더 많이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는요, 너무나도 많은 신앙인들의 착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맞추어 주셔야 되는 거예요. 내가 앞서가고 말씀이 나를 서포트해주고 나를 지지해주기를 원하는 마음이 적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이 내게 맞추어져야 된다고 선택하는 그 순간 내 삶은 넘어질 수 있는 가능성의 길이 더 크게 열리는 거예요. 사도행전을 보면 사도 바울이 실라와 함께 두 번째 선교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사도행전 십육 장 구 절을 보면 성령 하나님께서 환상을 통하여 사도 바울을 마케도니아 지역으로 불러주셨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당시 바울은 이 차 선교 사역을 출발하기 전에 바나바와 함께 마가 요한의 동행 문제 때문에 크게 다투었습니다. 그리고 함께했던 팀워크가 깨져서 실라를 데리고 새로운 사역을 시작을 했어요. 대충 준비하지 않았을 겁니다. 더 많이 기도했고 더 많이 준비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시작점에서 성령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다음에 이 바울의 모습을 보면 자기의 계획과 결정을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말씀에 맞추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에 맞추었기 때문에 결국은 바울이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었을 뿐만이 아니라 유럽의 운명과 더 나아가서는 오늘 우리에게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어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내가 아무리 선한 결정을 해도, 아무리 상식적인 결정을 해도 성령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을 주시면은요, 내, 내 거를 내려놓으셔야 돼요. 내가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열심을 부렸는데 그래도 하나님이 나에게 반복적으로 말씀하시고 성령을 통해 나에게 강권하신다면은요, 내려놓고 맞추는 것이 그것이 믿음이라고 저희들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에게 맞출, 맞추지 않을 때가 많이 있고, 또 더 나아가서는 내 주변의 환경에 맞추지 않을 때도 많이 있고, 가장 가까운 우리 가족들과의 관계에서도 맞추어 주지 못함으로 인하여 불협화음과 문제가 일어날 때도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지난주에 읽었던 어떤 칼럼을 소개합니다. 어떤 교회에서 가족창 경연 대회가 열렸습니다. 한 집사님 가정이 앞에 나와서 떨리는 가운데 찬양을 하다가 남편 집사님께서 찬양 가운데 가사가 틀리고 말았습니다. 근데 교인들이 다 알았던 거예요. 교인들이 갑자기 틀리니까 와 하고 웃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그렇지 않아도 긴장돼서 앞에 나왔는데 여러분 틀렸으니 얼마나 당황을 했겠습니까? 찬양을 하는 둥 마는 둥 그렇게 끝나고 내려왔습니다. 쥐구멍이라도 찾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그 다음 순서가 누구였냐? 그 교회의 담임 목사님 가정이었습니다. 근데 목사님 가정에 올라가서 찬양을 하는 가운데 목사님도 그 집사님과 똑같이 가사를 틀려서 찬양을 하더랍니다. 집사님이 웃을 때보다 교인들이 더 많이 웃었고 교인들이 더 많이 이렇게 서로 웅성거리면서 얘기를 하더래요. 그리고 찬양하는 가운데 보니까 사모님과 옆에 있던 자녀들이 이 검은 눈동자보다 흰 눈동자가 더 많이 보이더래요. 왜 틀렸냐는 거죠. 그러면서 째려보는데 결국 당황한 가운데 내려왔고 그 가족 창경연대가 끝났습니다. 근데 그날 밤 그 목사님의 일기에 이런 글이 남아 있었다고 합니다.
오늘 가족창 경연대회 중에 김 집사님이 가사가 틀려서 무안해했다. 그래서 나도 일부러 틀려주었다. 교인들이 웃었고 김 집사님의 얼굴도 그 무안한 기색이 사라졌다. 이야기를 하더래요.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에게 맞출 수 있다는 것은 성숙한 것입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자주 말씀을 맞추고 말씀대로 살아가야 된다는 거 알지만 우리의 현실은 그렇지 않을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성경에 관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함에 유익하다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맞추려는 선택을 하며 나아갈 때, 매 순간마다 말씀에 맞출 때 그 선택이 내 인생을 풍요롭게 이끌어 준다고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말씀에 맞추시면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인생을 이끌어 주십니다. 앞서가십니다. 장애물을 제거하시고 문제를 해결하는 은혜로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행여라도 말씀을 이용하고 악용하려고 할 때 그럴 수도 없지만 그 마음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멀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 모두가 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에 맞추는 선택을 통하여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요, 우리가 바른 선택을 원한다면 충동과 기분에 이끌려 살아가지 마셔야 돼요. 충동적이고 기분에 이끌려 살아가는 것은 그릇된 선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문 십 절을 한번 보세요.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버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체포하려고 찾아온 것은 철저하게 계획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도 베드로가 칼을 빼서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베었던 것은 철저하게 충동적이었습니다. 계획적인 것이 아니었어요. 사, 상상을 한번 해보시죠. 베드로는 유다가 배반하는지 잘 몰랐어요. 그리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졸다가 깨어가지고 보니까 많은 무리들이 왔고 그 앞에 선봉장으로 유다가 서 있었던 겁니다. 얼마나 놀랬을까요? 배신감이 얼마나 많았을까요? 그런 가운데 자기의 품 안에 보니까 칼이 한 자루 있었던 거예요. 이걸로 어떻게 할까? 이거를 어떻게 해야 주님을 보호할 수 있을까? 얼마나 많은 갈등이 있었겠어요. 칼에 손을 잡았다 뺐다 아마 수도 없이 하지 않았을까 상상을 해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요, 가만히 있는 것을 선택하지 않고 충동을 선택을 합니다. 거기서 칼을 뽑았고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베어버려서 사람들도 놀라게 했을 뿐만이 아니라 주님의 책망까지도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때로는 불의한 일을 만나고 생각지 않은 갑작스러운 일을 만났을 때 충동적으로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가장 크게 충동적으로 우리가 범죄하는 것이 있다면 우리의 말에 있는 것을 참 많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말을 보면 하지 않아도 되는 말, 하지 말아야 될 말을 충동적으로 할 때가 적지 않아요. 나도 모르게 충동적으로 한 말은 내 자신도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런데 아무리 충동적으로 얘기했다 할지라도 그 말을 되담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나아가서는요, 내가 모르는 때에 역부메랑으로 나의 삶으로 다가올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세요. 내가 충동으로 하는 것, 기분으로 하는 것은요, 반드시 따라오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후회입니다. 충동으로 하는 영혼에게는 후회가 다가옵니다. 또 나중에는 내 삶이 더 곤고해지고 어려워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충동과 기분에 따라 살아가지 않으려면 과연 무엇을 선택하며 살아가야 될까? 본문은 저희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충동과 기분이 아니라 하나님 나에게 주신 사명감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충동이 아니라 사명을 선택할 때에 우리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본문 팔 절을 보세요. 너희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을 용납하라. 주님 말씀하세요. 예수님의 의지는 이것입니다. 나를 체포해도 좋으니까 여기에 있는 제자들만큼은 붙잡지 말고 각기 제 길로 갈, 길, 자, 각기 제 길로 갈 수 있도록 허락해달라는 그 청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내용을 보면은요, 왜 그랬을까? 사도들을 살려서 사역자로, 헌신자로, 땅끝까지 이르는 복음의 증인으로 세우는 것이 주님의 사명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사명 때문에 주님은 십자가도 지셨습니다. 죽으면서까지도 은혜를 베풀고 우리의 죄까지도 용서해 주셨던 거예요. 생사를 오고 가는 그 급박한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의 놀라운 선택이 있습니다. 충동이 아니었어요. 기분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셨던 사명을 선택하는 지혜를 보여주셨던 겁니다. 그리고 그 바른 선택이 제자들을 살렸고, 제자들이 나중에 복음의 증인이 되게 했고, 오늘 우리까지 살리는 은혜로 다가왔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명은 각 사람의 한 번뿐인 인생에서 반드시 해야 될 것, 하나님이 주신 사명입니다. 사명과 충동은 절대로 비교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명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내 삶의 결과와 훈련과 경륜을 통하여 시간이 지나가면서 하나님의 사명이 내 삶에 쌓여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이 처음에는 사명과 충동을 구분하지 못해요. 처음에는 큰 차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명을 선택하면은요, 충동으로 열 수 없는 영생의 길을 사명이 열어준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내가 이 땅에 살아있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아직도 내가 호흡하고 내가 건강이 있고 은혜로 나에게 준 일을 감당하는 이유가 있다면 아직도 하나님이 내가 이 땅에서 해야 될 사명이 있는 줄을 믿습니다. 문제는 사명을 잃어버리면, 내가 충동을 선택하면 그 다음부터는요, 역으로 얘기하면 내가 하나님 나라에 갈 때가 됐다는 거예요. 쉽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문제는 사명은 모두에게 있지만 사명을 찾고 사명대로 살아가는 영혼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 제 얘기를 잘 들어보세요. 내 사명이 무엇인지를 모르면, 아직도 내 사명이 무엇인지를 모르면 아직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겁니다. 역으로 남은 인생에 내가 뭘 하고 살아가야 될까? 사명을 찾았다면 나는 하나님을 만난 크리스찬이라고 말씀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찾는지 사명대로 살아가는지 바르게 구분하는 지혜가 저희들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사명을 찾고 사명대로 살아가면은요, 내가 상상한 것보다 훨씬 더 큰 하나님의 은혜가 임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나를 아시지요? 니느웨에 회개의 복음을 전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사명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요나는 여기에 불순종했고 더 나아가서는 니느웨가 아니라 다시스로 가게 됩니다. 여러분, 이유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앗수르, 그 나라의 수도였던 니느웨가 너무너무 마음에 안 들었던 거예요. 그 나라가 복음을 받고 은혜 받는 거, 그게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깊게 생각하지 않았고 또 오래 생각하지 않았고 충동적으로 눈에 보이는 대로 다시스행 배에 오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충동으로 선택했던 다시스행이 어떻게 되었나요? 얼마 지나지 않아서 풍랑이 일어납니다. 사람들이 죽을 위기에 처합니다. 결국 요나가 제비 뽑아 뽑히게 되었고 물에 던져졌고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사흘 동안을 보내야 됐던 거예요. 여러분, 물고기 뱃속에 있던 사흘 동안 요나가 얼마나 두렵고 얼마나 정말 막막했겠어요. 그런데 그 기간 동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서 요나는 다시금 하나님이 주셨던 사명을 회복하게 됩니다. 첫사랑을 찾았던 거예요. 하나님이 사명을 찾게 하니까 요나는 다시 용기를 얻었고 니느웨를 정말 회개의 복음을 증거하는데 많은 열매도 맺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충동은요, 다른 것 아닙니다. 그릇된 내 자아 안에서 죄와 함께 발생하는 격한 감정이에요. 그런데 사명은 다릅니다. 위로부터 하나님께 받는 최고의 영적인 은혜가 바로 사명입니다. 여러분, 사명은요, 한 번뿐인 내 인생에 내가 왜 살아가야 되는가, 살아야 될 이유를 저희들에게 제공합니다.
사명이 있다면은요, 내 가슴을 뛰게 하는 뭔가의 일이 있는 것입니다. 사명이 있다면은요, 내 삶의 의욕을 가지고 뭔가를 할 수 있는 힘과 용기가 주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귀한 사명을 회복하려면은요, 하나님이 과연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고 내가 어디로 가야 되고 어떻게 살아야 되고 무엇을 선택해야 되는가, 바르게 하나님 주시는 지혜와 능력을 덧입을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이 주는 말씀 그대로 순종하고 사명을 발견한 영혼은요, 이 땅 가운데 함몰되지 않습니다. 끝까지 하나님 주신 인생의 길을 지혜롭게, 능력 있게, 영향력 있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과거 미국의 대통령 가운데 지미 카터 대통령이 있죠. 이분은 최근에 피부암의 일종인 흑색종이라는 병에 걸렸습니다. 이분이 이 흑색종의 그 암세포가 뇌로 전이가 되어지면서 지금 위험한 가운데 치료 중에 있다고 합니다. 최근에 인터뷰를 했는데 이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앞으로 살 날이 얼마 안 남았지만 나는 아직 아주 편안하다. 그리고 항암 치료를 내가 받는다 할지라도 아무리 힘들어도 나에게 맡겨주신 주일학교 교사의 역할은 감당하겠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애틀란타에 있는 에모리 대학의 그 주치 의사와 의사진들이 지미 카터에 대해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미 카터의 어머님, 아버님, 그리고 그 형제 가운데 세 명이 다 암으로 인하여 죽었던 가족력이 있는 거예요. 또 더 나아가서는 치료를 다 한다 할지라도 완치될 수 있는 가능성은 희박하다고 공식적인 입장을 내어놓았습니다. 그러나 지미 카터는 얘기를 합니다. 여전히 내 인생과 내 생명은 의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에 있고 하나님께서 지키시면 나는 나을 수 있다는 고백을 공적으로 발표하게 되었던 겁니다. 여러분, 실제로 지금도요, 지미 카터가 그 힘든 가운데도 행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미국의 대통령으로 얼마나 바빴겠어요? 얼마나 많은 업무가 있었겠어요? 그래도 시간이 나는 대로 조지아주에 있는 마라나타 감리교회에 가서 주일학교 교사를 감당했던 것, 지금도 여전히 건강이 좋지 않지만 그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힘들어요. 이민자로 살아가는 게 어려운 중에 있어요. 때로는 원치 않는 질병이 내 삶에 찾아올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에게 남은 인생 주신 사명을 찾는 영혼, 사명 따라 살아가는 영혼의 인생은 절대로 이 땅에 함몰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람마다 자신의 능력, 상황, 달란트가 다 다릅니다. 그러나 살아계신 하나님께 받은 사명대로 살아가는 영혼의 그 삶에 미치는 영향력은 절대로 세상 사람들과 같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절대로 같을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우리에게 각자의 주신 사명이 다 있습니다. 우리 새한교회 내에서도 사명에 따라 어떤 분은 부엌에서 봉사하고 교회 학교에서 봉사하고 운전으로 봉사하고 미디어로 봉사하고 성가대로 봉사하고 안내와 많은 일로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 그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이 자리에 나와서 건강하게 이 자리에서 내 자리를 지키며 예배드릴 수 있다는 것도, 그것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가정에서는 어떤가요? 여러분, 아버지로서, 할아버지로서, 어머니로서, 또 할머니로서, 형제 자매와 자녀로서 내가 해야 될 사명 모두에게 있는 것입니다. 직장과 관계 속에서 얼마나 많은 사명이 우리 앞에 있는가 생각해 보세요. 문제는 일의 종류가 아니라 하나님께 받은 사명대로 내가 섬기며 살아가는가, 이게 더 중요한 도전입니다. 여러분, 내가 사명을 선택하면 충동적이고 기분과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사명을 내가 선택하면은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는 은혜가 달라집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내 인생에 나타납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더 나아가서는요, 사명을 감당하고자 할 때 그 사명 감당할 수 있는 물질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생명도 주시고 내 인생의 풍요로 채워 주실 줄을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에게 주신 사명을 놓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거 붙드시고 남은 생에 저희들이 충동이 아니라 사명을 선택함으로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